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화요일날 와 진짜 가, 겨울이 왔습니다. 아우, 날씨가 갑자기 막 영하 십 도 이하로 막 체감온도가 엄청나게 진짜 십 도 가까이도 내려갔잖아요. 뭐 칠 도, 팔 도, 구 도 많이 됐으니까요. 오늘 옷깃 참 잘 여밀 수 있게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새벽부터 이 강의 들으시라고 고생만 하시는 분들, 자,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자, 십 분 저, 저랑 같이 하시죠. 오늘 문제 기본권 보호입니다. 많이 많이 중요하지만 판례 위주로 문제가 나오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자, 기본권 보호에 관한 설명 중 적절한 것은, 자, 기본적으로 설명드려야죠. 기본권 보호. 자, 이거 근거가 헌법 십 조 후문 요걸 들 수 있죠. 국가는 불가침적 인권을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국가가 뭐 기본권 주, 수범자고 뭐 인간, 국민이 향유자다 이거 할 때도 나오지만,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가 있으니까 대국가적인 관계가 아니라 대사인적 관계에서, 관계 속에서도 국가는 객관적 가치 질서성에 근거한 기본권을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마치 규범처럼. 따라서 그건 사인 간의 사인 간의 문제에서 국가의 개입, 서로 다른 기본권 주체가 국가에게 서로 다른 뭐 같은 기본권도 관계없지만 주장할 때 그거에 대한 국가의 응답이죠. 요럴 때는 국가 대 국민 간의 관계, 과잉금지 원칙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국가의 개입은 법치주의 원칙을 준수하고 당연하죠. 그 다음에 재정적 한계 내에서 어떻게 해요? 능력 범위 내에서 최대한 능력 범위 내에서 과소, 보호, 금지 원칙을 위반하지 말아야죠. 요걸 위반하지 말 것.
요게 국가의 개입 의무를 다했는지 다하지 않았는지 그 의무를 이행하는 법률에 관한 의무에 관한 법률에 관한 통제 기준. 아무래도 대가, 대국가적인 관계에서 과잉금지 원칙으로 통제하는 것과는 사뭇 다르다. 국가 대 국민 간의 관계 그거 아니잖아요. 상인과 상인 간의 국가의 개입. 그러면 과소보호금지 원칙을 위반한 사례를 보면 법률로서 자, 국가가 보호할 의무가 있는데 여기에 법률의 보호 의무를 이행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전혀 안 했다. 의무가 있는데도 전혀 마련하지 않았다. 또는 취한 조치가 매우 불충분해서 불완전해서 효과가 없다. 그러면 기본권 보호의무 위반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과잉금지 원칙하고 판단 기준 자체, 통제 기준 자체가 다르죠. 거기에 구체적인 판례, 뭐 고전적인 거 많이 있지만 뭐 미국산 쇠고기 수입 위생을 위한 고시사건. 기본권 보호무에 관한 입법 재량은 넓어요. 최소한의 보호 기준 밑으로만 안 내려가면 되니까요. 그 이상을 얼마큼 보호할지는 솔직히 말해서 입법 재량이 넓다 보니까 굳이 법률로 안 하고 고시로 해도 반하지 않고요. 이건 조약도 아니고요. 행정규칙, 내부 규칙이지만 그래서 광우병을 취, 자, 막기 위한 취한 조치 이 정도 충분하다. 아, 충분하다가 아니라 이 정도는 과소보호 금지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자, 도로교통법에, 아니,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의 특별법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사 조 사건. 종합보험에 가입하면 그러면 중대사고를 제외하고는 기소 안 한다. 이거 기본권 보호 위반 아니었잖아요. 이것도 기본권 보호 위반 아니다. 이것도 기본권 보호 위반 아니었다. 민법에 자, 태아 살아서 출생해야 그래야 손해배상 청구 가능 하도록 법률을 만든 거. 아, 이 정도는 태아의 보호 위반 아니다. 태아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였다. 자, 담배 위험 문구, 위험 문구, 사진 이걸 붙임으로써 적어도 이만큼을 하면 기본권 보호 위반은 아니다. 그럼 위반 아닌 판례만 있나? 위반인 판례 있잖아요. 소음 규제 기준을 전혀 마련하지 않은 자, 집회시위법, 집시법 사건. 확성장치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소음 규제 기준을 전혀 마련하지 않은 거. 이거 기본권 보호 위반이었다. 이건 위반. 또 최근 판례 탄소 기본, 탄소 기본법이죠. 탄소 기본법. 저 이십오, 오십 년까지 탄소 저감을 위한 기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기준을 마련했으나 이천삼십일 년도부터 사십구 년까지는 전혀 마련하지 않았다. 그래서 기본권 보호 위반이었다. 유명하죠. 이 위반인 판례도 있고 위반 아닌 판례가 더욱더 많죠. 그렇지만 이거 다 뭐 그래도 최대한 많이 줍줍하시는 게 좋죠. 원자력 발전소 중대사고 사, 자, 기준을 마련하지 않은 거 기본권 보호 위반 아니다. 이런 것들 많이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풀면서 보도록 할게요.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외교관계 비엔나 협약에 의해서 외국의 대사관저 강제집행을 할 수 없다는 이유로, 자, 외교관계 비엔나 협정에 따라서, 이건 협정이 있으니까요. 협약에 따라서 그래갖고 왜 대사관 관저는 강제집행을 못하니까 강제집행을 신청했을 때 거부가 나오겠죠. 그 거부는요, 아, 협약에 따라 나온 거부고 조약에 따라 나온 거부고, 따라서 이건 위법은 아니에요. 적법이에요. 그러면 적법할 때 만약에 이거 강제집행을 못해서 피해가 발생했으니까 국가보고 손실보상 만들어줘야 될 의무가 있을까요? 이건 의무가 없죠. 의무가 없으니까 당연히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거부를 했다 해서 아, 보호의무 자체가 없어요. 요거는 어, 기본권 침해가 되지 않았던 사건이죠. 두 번째, 헌법재판소 권력분립 관점에서 소위 과소보호 금지 원칙을, 즉 국가가 국민의 기본권 보호의무 적어도 적절하고 효율적인 최소한의 보호조치를 취했는가를 기준으로 국가의 기본권 보호의무 이행을 심사하여야 하지만, 입법 부장이나 불완전한 입법에 기한 기본권 침해, 입법자의 보호의무에 대한 명백한 위반인 경우에만 좀 전에 전혀 안 했다. 또 취한 조치가 매우 불충분, 요게 명백한 경우 인정되는 것이다. 이럴 땐 보호의무 위반이다. 이렇게 보고, 또 이런 경우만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아, 그렇죠. 이런 경우에만, 자, 기본권 침해자의 보호의무에 대해서 명백한 위반이 있는 경우에만 인정되는 것인데, 또 요 전혀 안 한 것도 있어요. 요거는 그냥 결론이 제가 어, 전혀 안 하면 명백한 경우에는 기본권 보호의무 위반. 세 번째, 국가가 기본권 보호의무란 사인인 제삼자, 사인 간의 생명, 신체 침해로부터 이를 보호해야 할 국가물을 말하는 것으로 국가 직접 주방용 오물 분쇄기 사용을 금지하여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경우에 기본권 보호의무 위반 여부가 문제된다. 자, 일반적으로 기본권 보호의무는 사인과 사인 간에 국가의 기본권 보호를 위해서 나가서 조치를 취한 게 그럴 때 나오는 거죠. 사인과 사인 간의 문제를, 국가 대 사인 간의 문제는 아예 이럴 때는 과잉금전치 기본권 보호의무 위반 여부가 문제될 게 아니죠. 사 번 볼게요. 동물보호법의 동물 장묘업 등록에 관해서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제십칠 조 외 다른 지역 제한 사유를 규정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 청구인들의 환경권 보호의무 입법자의 의무를 과소하게 이행했다고 평가할 수 없다. 이거 맞죠? 왜? 거기에 관한 구체적 자기 의무가 없으면, 보호 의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했다 해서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요. 이거 사 번이 좀 뭐 조금 그래도 최신 판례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도 반하지 않는다 했던 판례였으니까 잘 기억. 요거 몇 번 출제됐던 지문이기도 하고요. 자, 잘 기억하셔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판례 드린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기본권 보호의무 해봤는데요. 내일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정인영입니다.